안녕하세요, 피규어선샤인의 발도재입니다. 오늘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욘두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Dude. What? Dude. What?
자, 그러면 언제나처럼 박스 아트부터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정면을 보시면 왠지 오디오 같은 느낌의 박스 아트인데요. 밑에 쪽에 스피커 부분에는 욘두의 얼굴이 나와 있고 위쪽에는 Awesome Mix Volume 2라고 적혀 있습니다. 실제 카세트 테이프가 들어있는 느낌이고요. 옆면, 그리고 뒤쪽은 회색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위쪽은 볼륨 조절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럼 한번 박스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인공 욘두입니다. 자, 그럼 욘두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놀라운 거는 그동안 핫토이 제품들 중에 이제 남자 캐릭터들은 워낙에 얼굴 묘사를 잘해서 핫모모라는 <laughs> 별명이 붙을 정도였는데 요번 욘두의 헤드 조형은 정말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제 배우가 제 앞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 머리에 나 있는 실핏줄 같은 표현, 그리고 반대쪽에는 또 흉터까지 아주 세밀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얼굴 표정도 또 압권인데요. 보이시나요? 이 배우 특유의 미소를 띠고 있는 헤드 조형 아주 완벽한 것 같습니다. 왜 명품이라는 소리를 듣고 최근에 이제 프리미엄이 형성되는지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은 조형이고요. 그럼 이제 옷 쪽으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옷 표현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데요. 너무 이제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약간 두꺼운 느낌이라 이따 이제 가동할 때 어떤 제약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코트 안쪽에 상의를 입고 있고 멜빵도 되어 있고 바지까지 부츠가 되어 있는데 이 부츠는 신발과 이제 보호대가 따로 떨어져 있어서 상당히 가동에 좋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뭐 조커에서도 예전에 보여드렸던, 저희가 보여드린 건 아니지만 안쪽에 상당한 디테일에 또 무늬까지 표현이 잘 되어 있고 이 멜빵 같은 경우는 너무나 이제 세밀하게 되어 있어서 실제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또 이 부분 역시 가동을 할 때 어떻게 제약이 될지 그것도 조금 걱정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코트입니다. 코트가 약간 펄럭이는 느낌을 또 표현하실 수 있도록 이 안에 철사가 들어있어서 보시는 대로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자세를 잡으셔서 DP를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디테일은 이 정도로 살펴보고 이제 본격적인 가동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언제나처럼 이제 헤드 가동인데 요번에는 이제 조금 특이한 게 그동안은 이제 목 부분 그리고 이 위쪽에 헤드가 이중 관절로 되어 있어서 가동이 되었던 거에 비해서 이번에는 목까지 전체적으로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로 가동이 되고 아래쪽으로 목을 쭉 뺀 듯한 모습으로 90도가 된다 하려고 그랬더니 쑥 빠졌는데요. 이제 뺀 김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동이 일반적인 핫토이 피규어는 조금 다를 것 같고요. 앞으로 90도가 안 됩니다. 더 빼면 완전히 빼버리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잘 숙여주고 뒤쪽으로도 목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는 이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팔입니다. 팔은 말씀드린 대로 옷이 약간 두꺼웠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쪽으로 90도 이상은 올라가는 느낌이고 옷의 재질이 아주 두껍지 않아서 또 가동에는 무리가 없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팔꿈치 쪽으로 숙여보면 거의 다 접히는 모습 보이시나요? 남성 캐릭터들이 보통 이제 근육 때문에 걸렸었는데 욘두는 근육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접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목도 상당히 많이 움직이는데요. 위아래로 45도 이상 움직이는 모습이고 앞뒤로는 언제나처럼 한 20도 정도. 그리고 이제 허리를 한번 또 숙여보도록 할게요. 허리 쪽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안쪽에 이 벨트 같은 게 있어서 세게 잡아당기면 이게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손에 만져지는 이 가동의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90도까지 충분히 가능한 조형이고 뒤쪽도 이쪽이 굉장히 유연한 느낌인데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끊어질 수 있으니까 살살 조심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리입니다. 다리는 이쪽으로 90도 이상 상당히 잘 올라가고요. 가죽 재질이 아니라서 뭐 나중에 해지거나 찢어질 염려가 없어서 좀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무릎도 거의 다 접혀지죠. 발목 역시 뭐 그냥 역대급 가동이라고 할 만큼 아주 자유롭게 360도 위아래로 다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가동률을 마치고 이제 파츠를 또 한번 살펴보러 가볼게요. 자, 그러면 욘두의 파츠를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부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총 7개의 손이 들어있습니다. 가장 밑쪽으로 기본적인 주먹진 손, 손등에 핏줄까지 아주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주먹을 쥔 듯한 손인데 손에 무언가를 쥘 수 있는, 아마 화살을 쥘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쥘 수 있는 주먹 쥔 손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손끝으로 마찬가지로 화살 같은 뭔가를 잡을 수 있는 섬세한 표현이 되어 있는 손이 있습니다. 파란색이다 보니까 이런 핏줄 같은 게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왼손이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조금 다른 모습이지만 역시 끝에 화살을 쥘 수 있는 손 파츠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넘어오면 욘두 헤드 쪽에 있는 파츠를 갈아 끼울 수 있는데요. 프로토타입 헤드 파츠입니다. 디테일이 상당하고 이 안쪽에도 기계적인 느낌의 디테일이 훌륭한 파츠가 들어있고, 그 다음 또 많은 분들에게 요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루트, 아기 그루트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뭐 I'm Groot라는 소리를 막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팔을 쭉 뻗고 앞으로 성큼성큼 걸어가는 듯한 모습의 그루트가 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욘두의 무기가 들어있는데요. 제일 먼저는 이제 왼쪽 팔에 장착을 하고 다녔던 조그만한 검, 굉장히 심플한 느낌의 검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 욘두가 이제 휘파람을 불어서 조종을 했던 이제 화살이 들어있는데, 이제 이 하나에는 이 끝에가 좀 뾰족하기 때문에 보호캡이 되어 있고 빼주시면 날카로운 화살촉이 나옵니다. 찔리면 피가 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조심하셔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휘파람을 불어서 날아갈 때 이펙트 파츠를 이용해서 효과를 줄 수 있는데요. 총 하나, 둘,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서로 연결되는 구조이고 이따가 한번 결합을 해서 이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스가 들어있습니다. 뭐 우주를 보여주는 것 같은 배경이 있는 베이스와 언제나 세트인 지지대까지 이렇게 다 이제 보여드렸고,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파츠들을 욘두에게 이제 적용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파츠를 장착할 텐데요. 어떤 걸 할 거냐면 이제 프로토타입으로 헤드를 바꿔주고 이제 화살을 이제 이펙트 파츠를 사용해서 욘두가 마치 휘파람을 불며 발사하는 것 같은 모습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욘두 리뷰를 마쳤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굉장히 멋진 캐릭터이기도 하고 썩소를 지으며 휘파람 소리가 들리고 어디선가 화살이 날아올 것 같은 굉장히 멋진 캐릭터인데, 앞으로 또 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건 저만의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멋진 피규어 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규어 선샤인의 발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